예, 깨짐과 돌이킴이 있어야 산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깨짐과 방향성이 있어야 됩니다. 돌이킴, 방향성 뭐 같은 얘기죠. 구원이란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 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는 것, 뭐 또는 기쁨이 임하는 것, 또는 뭐 천국이 임하는 것. 그러니까 좋은 것들이 임하는 게 우리는 좋은 걸 만들어낼 수가 없거든요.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뭐 제일 중요한 게 천국이겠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첫째는 깨짐이고, 나 자신이 깨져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방향성, 이게 돌이킴이라고 말할 수도 있죠. 두 가지가 있어야 살아날 수 있다. 이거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깨짐이, 깨지지 않으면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리고 다 알죠. 어, 이게 어리석게 되고 헛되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깨짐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 깨기도 하지만 또 하나가 우리 삼각관계가 있다 그랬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니까 나를 깬다, 이것도 맞아요. 그렇지만 하나님 사랑하면 깨진다니까요, 내가. 이웃 사랑하면 깨진다니까요. 그래서 이 삼각관계가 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나를 깨기도 원하시고, 또 하나님 막 사랑하면 내가 깨져요. 또 이웃 사랑하면 깨지고, 이게 다 세 가지가 삼각형 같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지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헛짓하다가 허무로 끝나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옥 가겠죠. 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우리가 깨지지 않은 인생의 모습을 묘사하잖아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이 뭐예요? 욕심대로 산다. 그러니까 짐승같이 사는 거죠. 욕심 따라서. 그리고 안목의 정욕이 뭐죠? 안목의 정욕은 학습이에요. 눈을 보면서 학습된 거예요. 원래는 없었는데 마귀는 자꾸 우리가 학습시킨다고요. 이런, 이런 욕심도 있잖아. 이런 욕심도 있잖아. 그게, 그게 안목의 정욕이라고요. 이생의 자랑은 뭡니까? 없으면은 좌절하고, 있으면은 딴 사람 좌절시키고. 그러니까 이생의 자랑은 내가 파괴되든지 상대가 파괴되든지, 하여튼 이건 뭡니까? 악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깨지지 않으면 결국은 욕심 따라 살다가 죽는 짐승 같은 인생이 됐고, 또 하나 욕심이 자꾸만 학습된다니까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욕심이 더 커지고, 그거 아니면 맨날 죽겠다 죽겠다 하는 사람은 채워지지 않으니까 절망하는 거고, 또 채워줘 보세요. 남들 죽이는 인생 되죠. 그러니까 뭐예요? 존재 자체가 악이에요. 그러니까 깨지지 않는 인생은 소망 없습니다. 가능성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깨져야만 구원이 임하게 된다. 깨져야만 우리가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내용은 이거예요. 깨짐이 있어야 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짐이 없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깨지지 않는 모습이 간접적으로 드러나는 게 뭐냐? 인간은요, 머리가 좋아가지고 직접 안 드러납니다. 이렇게 간접적으로 드러나는데 여성의 타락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당시 모든 힘은 남자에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성의 타락을 통해서 또는 자녀들의 타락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 간접적이 되니까. 남자가 타락하면요, 여자한테 멋대로 막 다 해줘가지고 자기 욕심 채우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내가 언제 그랬어 뭐 이런다고요. 근데 사실은 자기가 타락한 거죠. 그래서 여성의 타락을, 특별히 지도층 여성의 타락을 바산의 암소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바산의 암소, 암소들일까요? 지금 이렇게 삐쩍 마른 여자들이 미인이라 그러지, 옛날에는요 살이 오른 여자들이 미인입니다. 그래서 당나라 때 양귀비 보셨어요? 우리로 볼 땐 비만이에요. 근데 그 미인이었고, 북한 보세요. 북한의 그, 그 정은이 부인하고 뭐 이렇게 뭐 외무상하고 보세요. 우리식으로 치면 적어도 한 육십오에서 칠십은 되는 것 같이 보이던데 그런 여자들이 미인이래요. 우리가 볼 때는 떡대들인데, 그죠? 이게 다르죠. 그러니까 옛날에 그랬다고요. 바산의 암소들 이렇게 살이 붙은 게 이게 미인으로 치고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바산이라는 곳이 어디라 그랬죠? 요단 동편에 있는데 옛날 지명으로는 길르앗. 요즘 지명으로는 뭐죠? 옛날에 그 연식이 좀 되신 분들은 알겠지만 중동 전쟁할 때 맨날 나왔죠. 시리아하고 전쟁할 때 골란 고원이라고. 골란 고원. 그게 길르앗입니다. 바산, 길르앗 다 동의어예요. 제주도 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현무암지대, 화산 폭발해서 현무암지대. 그러니까 풀이 많죠. 그래서 바산에서는 소가 자라요. 최고의 소입니다. 바산에서는 소가 자라고 일반 밑에서는 양을 키우고. 그리고 요즘에 성지순례 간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도 그 길르앗 간 사람들이 거기에 특별히 사과가 엄청 맛있대요. 대구 사과보다 더 맛있대. 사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선선한 기후에 어떤 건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소가 유명하고, 또 길르앗에 유명한 게 뭐라 그랬죠? 유향이라고, 약재료. 그래서 그 지난번에 한번 소개했는데 레위기 예레미야 팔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냐. 이게 약재료거든요. 좋은 약품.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하냐. 거기 좋은 의사들이 있습니다. 어찌하여 내 백성은 치료를 받지 못하느냐, 왜 내게로 오지 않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스스로를 내가 의사다라고 표현할 때 길르앗이라고 표현해요. 거기는 좋은 약재료가 있고 또 의사가 많이 모인 곳. 그래서 살기 좋은 곳 뭐 그런 곳이죠. 그러니까 바산의 암소들 그러면 모든 풍요를 다 누리고 있으면서 독점하는 거죠. 모든 걸 독점하는 거. 한자가 똑같지는 않지만 독, 홀로독이잖아요. 난 이걸 독독으로 바꾸고 싶어요. 독, 독성물. 그죠? 독점하면 독이 흘러요. 잊지 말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독점하는 거를 정말 싫어하는데 우리 잠깐 독점하려 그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의 타락이 뭐냐면 자기 중심이 뭐예요? 다 독점하는 거예요. 모든 거를. 그래서 어떤 때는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고, 학대하는 건 뭐죠? 인간의 존엄성을 다 깨버리고, 압제, 이거 프레스거든요. 막 기름 짜내듯이 짜내는 거. 그리고 여자들이 술 갖고 와 이러면서 향락에 빠지고 사치에 빠지고 그런 모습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수레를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은 인간들을요 학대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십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 가난한 자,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는데 가난하다고 학대하면 하나님이 멸시당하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거 놔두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우리 시대마다 여성들이 하나님 더 주시는 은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민감성이죠.
남자들은요, 이렇게 뭐 색깔 그러면 빨간색 그러면 하나면 다 되는데, 여자들은 뭐 이게 이렇게 입술 바르는 거 뭐 뭐라 하죠? 틴트라 그러나 그거. 그것도 뭐 색깔이 빨간색 하나를 가지고도 열, 열다섯 가지가 나오던데, 남자들은 아무것도 구분 못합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그 예민함이 있잖아요. 다 구분하고. 소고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남자들은 대고 한우나 수입고기 뭐 이 정도가 구분해요. 근데 여자분들은 그걸 또 여러 가지 구분하더라고. 그 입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자. 원 플러스와 투 플러스를 차이를 아는 입이면 그거 그 힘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고기가 그 고기인데, 근데 그걸 등급을 다 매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가 타락하게 되면 여성들이 주도권을 잡으면서 자꾸만 등급을 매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산의 암소 그런 거죠. 니네들이 바산 소가 최고야 그랬던 여자들이라는 거예요. 잠깐 등급 매기는 거. 우리는 투 플러스를 먹어. 너는 뭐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인간을 등급을 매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등급을 매긴다는 게 말이 돼요? 일 등급이 어디 있고 이 등급이 어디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하늘 때 하나님이 멸시당함을 느낀다. 이게 말이 되느냐 그런 거죠. 거기다가 이렇게 사치향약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압제한다는데, 압제 알죠? 이렇게 막 프레스 막 누르는 거예요. 기름 짜듯이 짜내가지고 돈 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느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니네들이 자아중심적이 돼가지고 결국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죠? 내 자아를 깨는 게 직접 깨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 경외하는 것도 하나가 이웃이죠. 이웃 사랑하는 거. 동의어가 뭐예요? 이웃 멸시하지 않는 거. 이웃 무시하지 않는 거. 그래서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한 방법인지도 몰라요. 이웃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 지을 때 이렇게 추수할 때에도 밭 모퉁이 같은 데는 놔두래요. 그리고 이게 거두다가 좀 흘리래요. 여러분이 돈 좀 많고 뭐 이렇게 여유가 있으신 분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지나간 자리에 귀퉁이 같은 거 좀 남겨두세요. 그 남겨두면 남겨둬야 가난한 사람이 먹죠. 그리고 가면서 이게 좀 흘리라고, 흘리고 다니는 거. 그래서 그 사람 뒤만 따라다녀도 굶지 않는 인생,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교회가 할 일이 뭐예요? 귀퉁이 남기는 거고 그다음에 흘리는 거라고. 더 막 악착같이 다 거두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기는 모습, 흘리는 모습에서 자아가 깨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구제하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거 사실은 우리 살리는 거예요. 성도들이 살아나요. 자기중심적인 게 다 깨져버린다고. 그죠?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같은 데 보면 거기 말세의 특징이 나오잖아요. 세 가지 사랑 나오죠. 자기 사랑, 돈 사랑, 그리고 쾌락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는 거. 자기 사랑, 돈 사랑, 쾌락 사랑. 이게 딱 여기 나오는 바산의 암소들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이러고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십일 절로 쭉 넘어가면 소돔과 고모라를 그 무너뜨린 같이 하였다, 그런 얘기하죠. 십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중에 성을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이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것 같이 하였으므로. 거기까지만 읽읍시다. 소돔의 실패가 뭡니까? 우리 그 롯의 이야기 나오죠. 창세기에 롯 환대의 실패예요. 우리 소돔 고모라 그러면 뭐 동성애하고 온갖 죄악이 있고, 예 맞습니다. 뭐 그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한마디로 쫙 요약을 한다 그러면 소돔에 뭐가 없어요? 환대가 없어요. Hospitality, 환대가 없어요. 환대가 없으니까 실패한 거예요. 배려가 없어요. 환대가 없어요. 그럼 소돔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많은 걸 주시고 번화하다 할지라도 환대가 없고 배려가 없으면 소돔 되는 거예요. 소돔의 실패는 우리의 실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대 없으니까 끝나는 거죠. 거기 아시죠? 자기, 자기 쾌락을 위해서 이웃은 무슨 고통을 당하는지 아랑곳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살고 있는 롯의 집에 와가지고 들어 남자 내놔라 그러고 뭐 안 되니까 뭐 딸들 내주고 이게 뭐 하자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이웃의 고통에, 고통을 외면하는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소돔 놔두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이 되느냐 소돔이 되느냐 간단한 겁니다. 어, 다른 사람에 대해서 환대하지 않는 분위기의 가정, 환대하지 않는 분위기의 교회가 되면 점점 점점 소돔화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어느 가정을 가거나 교회를 갔더니 그 성도의 삶 속에서 환대가 있더라. 가난한 사람이 오던 하다못해 뭐 노숙자가 오던 병든 사람이 오던 그저 이렇게 외국인이 오던 항상 환대하는 거예요. 환대. 선교사님이 와도 잊지 못할 교회 뭐 이런 거죠. 정말 내가 환대받았습니다. 그거예요. 그게 우리 자아를 깨는 거라니까요. 이게 연결돼 있어요 다. 그래서 다 살아나게 된다. 이런 교회가 소돔화돼서는 안 되겠죠. 천국이 돼야 됩니다. 천국이 어떤 거세요? 환대해주고 배려해주고 잘 섬기는 거. 누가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여러 사람들이 와서 서로 섬길 줄 알고 환대해줄 줄 아는 거. 그게 우리가 사는 길이다, 그런 뜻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마지막 절 이십칠 절에 보면은 경건이 나오죠. 청결하고 더러우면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환대죠. 고아와 과부, 제일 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다. 이게 경건이라는 거예요. 이럴 때 내가 사는 거죠. 이게 세 가지 연결되어 있다니까요. 내가 깨지는 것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환대가 실패되면요, 배려가 실패되면 사람 메마르게 돼 있습니다. 메말라가지고 무슨 능력이 나타나겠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사, 오 절인데 예배죠. 하나님께 예배하면은 내가 또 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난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근데 이스라엘의 예배의 특징이 뭐냐면 예배조차도 자기 중심이 된다는 거예요. 예배는 내가 깨지고 하나님께로 다 가는 거 아니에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예배를 드리면서 잠깐 불편해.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그리고 잠깐 화가 나. 그리고 이렇게 컴플레인하고 싶어져. 불만을 토로하고 부정적이 되고. 그 왜 부정적이 되죠? 말씀하고 나하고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는데 나 중심이니까 불편한 거지. 나 중심이니까 잠깐만 불평이 나오는 거죠. 비난이 나오고. 근데 다르면은 내가 깨지면 되잖아요. 깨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가면 되는데 이들의 예배가 자기중심적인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중요한 성소, holy place를 다 얘기하고 있어요. 베델 그러면 우리 이십팔 장에 나오는 창세기 그 야곱이 생각나죠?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고, 그다음 길갈, 이거 뭐죠? 요단강 건너고 난 다음에 돌멩이 열두 개 주워다가 세운 게 길갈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생각나고. 그러니까 성소들이에요. 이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그러니까 이들은 좋은 거 다 찾아다니면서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배가 엄청나게 열심히 있었는데 그 니네 중심 예배 아니냐 이런 거죠. 거기다가 십일조, 십일조를 삼 일마다 드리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러니까 뭐 과도하게 막 드리는 거죠. 근데 또 자세히 보니까 누룩은 또 넣고 드렸대. 제사 드릴 때 누룩 넣으면 안 되거든요. 누룩이 죄, 죄, 죄니까. 근데 말씀대로 안 하고 지 멋대로 예배 드리고. 그게 수은제라고 나오는데 수은제, fellowship offering, fellowship. 그러니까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그래서 다른 성경에 보니까 감사의 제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은제, 은혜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거, 그죠? 은혜 받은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거. 그러니까 감사의 제사. 그래서 fellowship offering. 또 낙헌제는 뭐죠? 낙헌제. 낙이 기쁠 거니까 기쁨으로 헌신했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free will, 자원하는 free will offering, 자원하는 제사, 그러니까 서원제 같은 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은제라든지 낙헌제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제사예요. 근데 이건 안 해도 되는 걸 하잖아, 열심을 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러세요? 저 사람 되게 잘 믿는 사람이라고, 되게 열심히 믿는 사람이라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뭐라 그래요? 이거 왜 이렇게 하죠? 자기 과시하려고. 심지어 예배도 과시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배를 막 거창하게 드리면서 자기가 돈 돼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잘 믿는 사람이야 뭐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돼야지 너희 기쁨이 되면 되겠느냐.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내가 깨져야 되는데, 예배는 내가 죄인이고 내가 병자가 돼야 돼요. 내가, 내가 죽는 시간이잖아요. 예배가 뭐예요? 내가 제물 되는 거 아니에요. 제물은 죽여서 드리는 거 아니에요. 각을 뜬다는 게 내가 다 죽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는 죽음을 느끼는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리면 사람이 죽어야 돼요. 내가 다 죽고 오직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이들은 예배 드리는 것이 자기가 살아난다는, 깨지지 않아요. 우리 자기를 강화시키는 거지. 이러니 니네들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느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깨짐을 얘기하죠. 직접 깨는 방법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이웃을 환대하고 배려하는 걸 통해서 깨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깨질 수 있는데 얘네들은 직접도 안 깨지고 이웃에 대한 배려, 환대 이런 것도 없고 여자들 보세요. 바산의 암소들 같이 띵띵이 살이나 찌고 그죠? 지들이 황약하고 이러니 안 깨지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 그러는데 이것도 깨지지 않고 삼중으로 깨져야 될 일들이 깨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도 안 깨지고 이웃 배려 없어서 깨지지도 않고 예배 엉터리니까 깨지지 않고 또 이 깨지지 않으니 깨져야 사는데 안 깨지니 죽는다지. 우리 얘기 아닙니까? 깨져야 삽니다. 깨져야 된다는 거 깨져야. 예배 깨짐 한번 볼까요? 사 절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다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를 드리며 낙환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안 되고 너희의 기쁨이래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은혜 받기를 원하잖아요. 하나님의 뭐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잖아요. 내가 깨진다는 게 뭐예요? 십자가 붙드는 거예요. 십자가 아래서 나 die but Christ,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 나는 다 깨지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병자입니다. 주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게 깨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겠죠. 그죠? 구원이 임하겠죠. 생명이 임하겠죠. 기쁨이 임하겠죠. 뭐 좋은 거, 천국이 임하겠죠. 오늘 당장 죽어도 천국 가겠죠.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구원. 그래서 최고의 복이 깨지는 겁니다. 최고의 저주가 깨지지 않는 거. 깨짐을 통해서 살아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살아나는 게 방향성이죠. 방향성. 이게 돌이킴 이런 건데 내가 나를 구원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데 하나님을 향해서 방향만 제대로 잡아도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성, 이걸 뭐 돌이킴이라고 했는데 방향성이라는 게 제 머릿속에 더 잘 들어오네. 육 절, 팔 절, 구 절, 십 절, 십일 절 이렇게 다섯 번이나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반복하고 있습니다. 방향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둠입니다. 어둠이 빛을 만들어낼 수는 없잖아요. 빛을 향해서 이렇게 방향만 탁 돌려도 어둠을 이겨요. 내가 병들고 깨진 심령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향해서 이렇게 방향만 돌려도 주님의 치유의 강성이 임하게 돼요. 여러분 믿습니까? 방향의 방향, 주님께로 방향을 돌리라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어로 회개라는 말이 슈브라는 단어고 헬라어로는 많이 들어봤죠. 메타노이아. 돌이키다. 방향, 방향성의 방향성. 사는 길은 방향이에요. 주만 바라볼지라. 이게 사는 길이라고. 깨짐과 방향성, 돌이킴. 이게 사는 길이라고요. 누가 뭐 십오 장에 탕자가 어, 어떻게 살았죠? 지가 개과천선해서 살았나? 방향만 돌리니까 사는 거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보니까 이에 스스로 돌이켜 그랬죠. 방향 돌렸어요. 돌이켜. 마음의 방향을 돌이켰어요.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버지께 돌아가자. 방향 바꾸는 그 순간 다 살아났죠. 탕자가 한 일이 뭐 있어요? 그냥 아버지께 방향 돌리고 간 것밖에 없잖아요.
구원은 아버지가 다 주신 거죠. 새 옷도 주시고, 뭐 가락지, 뭐, 뭐 있나, 뭐 목걸이도 줬나, 송아지 잡고 아들의 지위도 세워주고. 우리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주님께 방향만 돌면 삽니다. 여러분, 주를 향해서 방향 돌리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산다는 거예요. 깨져야 살고 방향성만 붙들어도 산다는 거예요. 돌이키면 산다는 거예요. 아담의 문제가 뭐예요? 아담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창세기 삼 장 팔 절 보니까 아담과 그의 아내가, 아담과 하와죠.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 이렇게 죽는 거예요. 죄가 뭔지 아십니까? 등 돌리는 거예요. 등 돌려가지고는요, 무슨 짓을 해도 살 길 없습니다. 끝나는 거예요. 믿음이 뭐예요? 마주봄이거든요. 내가 죄인 되고 깨졌다 할지라도 마주보는 거. 거리하고 상관없습니다. 아무리 멀리 갔다 할지라도 방향만 바로 잡으면 시간은 우리 편이에요. 무조건 살, 살게 돼 있습니다. 주님 멀리 떠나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주님 그때 알짱알짱 거리면서도 등 돌리면 그건 죽은 인생이고요. 저 멀리 갔다 할지라도 주님 바라보면 외국, 외국 탕자는 외국 갔잖아요. 근데 방향 돌리니까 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핵심이 이겁니다. 주님께 돌아가면 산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 돌이키지 않잖아요. 방향성을 잡질 않으니까. 우리 뭐 그릇하고 똑같은 거죠. 막 폭포수 같은 물이 쏟아지는데 그릇 엎어놓으면 안 채워지죠. 방향이죠. 그릇을 똑바른 방향으로 세워주면 채워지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내 마음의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다 채워집니다. 채워짐이 있고 생명이 있고 치유가 있고 능력이 있고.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 그릇 다 세워놓으세요. 주님을 향한 방향만 있다 그러면 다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둠 이기는 방법이 뭐예요? 햇빛 향하면 되는 거죠. 식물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굴광성 그러잖아요. 빛을 향해서 막 움직이잖아. 빛 바다에 광합성이 일어나지. 그러니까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아니 그 나무 한번 키워보라니까요. 식물은 빛을 향해서 항상 달아가요. 그거 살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광성이 돼야 되나? 그죠? 항상 주님을 향해서 굴광이네. 굴주성이 되겠네. 굴주성. 주님을 향해서 이렇게 고개가 숙여지는 인생들. 그게 중요한 거죠. 우리를 돌이키자고 주님이 하신 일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뭐 이건 일종의 살리기 위한 주님의 사인이죠. 첫째는 우리에게 어떤 데는 결핍을 줘요. 육 절이 그런 얘기인데 결핍. 이를 깨끗하게 했다. 이, 이가 깨끗하는 게 뭐 양치질 했다 그런 뜻이 아니라 먹을 게 없다 그런 뜻이에요. 양식이 떨어짐. 며칠 굶어봐요. 뭐 이에 끼는 것도 없지. 먹으니까 끼지. 돌아오르는 사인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하죠? 결핍이 있을 때 공가고의 하나님 공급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쳐주신 하나님께 돌아가면 된다. 방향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결핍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님을 향해서 이렇게 돌이키십시오. 방향을 바꾸면 주님이 공가고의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육 절이에요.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 절 팔 절에는 불균형을 준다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한쪽에는 공급해주고 한쪽에는 안 주고.
그리고 공급받은 사람은 나는 은혜를 받고 공급받은 사람은 저주를 받은 거냐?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인을 주는 거야. 우리 치유를 위해서, 내가 깨지고 주님을 향한 방향을 위해서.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뭘 줄 때 그래요. 이렇게 반만 줘. 그리고 반은 굶겨. 그게 사인이에요. 돌아오는 사인. 그러면 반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하라고요? 없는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막 부어줬어. 예루살렘 교회는 기근으로 먹을 게 없어. 흉년으로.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구제하잖아요. 그게 자기가 깨지고 주께로 돌아오는 부흥의 역사예요. 하나님은요, 이게 사인이라니까요. 다 주지 않고 한쪽만 줘. 그래서 배분하느냐, 배려하느냐, 환대하느냐. 그럼 둘 다 살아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받아서 뭐 고성이나 제주나 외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을 섬겨요. 일본에 있는 교회를 섬겨요. 그러면 그걸 통해서 우리도 살고 거기도 살고. 이게 하나님의 사인이라니까요. 사인. 그래서 하나님은 불균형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는 거예요. 불균형은요, 이거는 내 사치하고 방탕하라고 주는 게 아니라 평균케 한다 그러잖아요. 고린도후서에. 평균케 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평균케 하는 내용이 뭐예요? 그래서 사는 거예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칠 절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추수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음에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 왜 이거 안 도와주냐 뭐 이런 거죠. 뭐 더, 그러니까 구제와 선교를 통해서 치유가 되는 거예요. 구제와 선교는 치유라는 거예요. 치유. 살아나는 길이라는 겁니다. 구 절에서는 자연재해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때리는 거죠. 그래도 안 돌아온다. 십일 절은 더욱 심화가 됐다. 전염병이 있고 뭐 전쟁 중에 청년들이 죽고 그러는 거. 그래도 안 돌아왔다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섯 번이나 돌아오게 만드는 세팅을 하는 거예요. 다 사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주님께 방향성 돌리면은 산다. 결국은 뭐 깨지나 안 깨지나 돌이키나 안 돌이키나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만납니다. 만나요. 인생에서도 만나고 뭐 죽으면 당장 만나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일이요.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주님 만납니다. 준비하라는 거예요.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하나님 만날 준비하라. 하나님 만날 준비하라. 하나님 만날 때는 항상 어떻게 만나야 돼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은혜 받아야 되니까 깨진 모습으로 만나야 되고, 깨진 모습에 십자가 붙은 모습으로 만나야 되고, 또 하나는 뭐예요? 돌이킨 모습, 주만 바라보는 모습으로 만나야 됩니다. 십자가 바라보는 모습, 부활을 바라보는 모습. 그럼 살죠. 그래서 죄인과 병자로 예수님 만나야 구원이 있습니다.
근데 깨지지도 않고 등 돌린 모습으로 만나면 뭐 더 설명할 게 뭐 있어요? 죽는다. 그런 얘기죠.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주님 철저히 깨지기를 원합니다. 또 철저히 방향성이 주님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건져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성령이 임하고 치유의 능력이 임하면 우리는 삽니다. 예수님 때문에 살아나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님 내게 아시네 찬양하겠습니다.